요즘 왜, 왜 그러냐 애들이. 권아솔 너 동생이잖아. 걔나 저나 다 뭐라 그래. 맨날 당하고 살아. 어떻게 당하고 사냐.
내 지금 야 지금 스파링하면 내가 너 이기잖아. 아무리 네 왕년에 뭐 잘했어도
하고 있는 최우영이 백칠십삼입니다. 이 신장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스파링 파트너가 주로 이제 송민호라든지 유양래라든지 명현만 이런 선수들 경기를 했기 때문에
왜?
격투기에 좀 요즘 회의감을 좀 느껴 사실.
아, 안 그래도 나 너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너. 권아솔 너 동생이잖아. 걔나 저나 다 뭐라 그래.
도발은 좋은데
너무 예의가 없던데. 옛날에 솔직히 이런 거 없었잖아. 뭐 형 동생이 있고 선후배가 있는 건데.
야, 얘 먹어. 얘 좀 짜증나.
등치는 산만한 게 씨.
야, 니가 좀 패줘.
그러니까 너 인생 잘 살아. 걔 후배들한테 욕이나 처먹지 말고. <laughs>
아니 유튜브나 이거 활성화가 된 거는 이해되는데 뭐 나를 열받게 하려는 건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막 너무 이러니까 회의감도 좀 느껴.
이게 뭐 영철 씨? 어, 그분을 스타트로 해서 이제 보니까
영철 씨는 근데 이제 좀 그렇잖아 사실. 일반 사람이고 격투기 선수들이 그 황인수 선수 있지. 황인수 선수.
어, 그, 그 선수는 왜 그런, 왜 그런 거야?
그 옛날 동현, 동현이 형 체육관에서 운동 한 번 했었어 같이. 잘하지 황인수 잘하지.
어, 너무 어, 너무 지금 업어가려는, 업혀가려는 그런 선후배 관계가 너무 기본 인성이라는 게 있는 건데 다 네 후배들이잖아 어떻게 보면.
그러니까 네가 좀 손 좀 봐. 내가 요즘 잘, 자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해갖고 진짜 애들 싹 쓸어, 싹 쓸어버릴까 생각.
쓸어버려.
어. 사람을 까고 막 폭력적으로 할 수는 있어. 그런데 상대방을 너무 까면서 막 비참하게 만들고 나쁜 사람 만들고 해서 어그로 끄는 거는 격투기는 어쨌든 그 운동 스포츠란 말이야. 뭐 말도 안 되는 너 무슨 뭐, 뭐 무서워서 펀칭 맞고 무서워서 도망갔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아 솔직히 맞고 내가 쓰러진 거 기억이 안 나는데 뭘 무서워.
무서웠다? 무서웠다?
어. 너 운동 안 하냐? 왕년에 미들급 챔피언이면 애들 예의도 좀 가르쳐줘. 야 우리 때면 진짜 아무리 막 해도 야 있으면 진짜 인사하고 어 약간 난 아수리 거 그러고서 약간 충격받았어.
안 되겠네. 안 되겠네 진짜. 아니, 선배면 선배지. 그래.
약간 이렇게까지 한다고.
현만 씨래.
그래서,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아니 나 현만 씨는 좋아.
현만 씨, 현만 씨.
근데 내가 뭐냐면 뭐 이 정도까지 내가 그랬나? 그냥 내가 들었을 때 어, 나한테 막, 막 하고 와 아수리가 또 나한테 겁나 겁나 뭐라고 하네. 그러면 내가 아, 나도 뭐라고 해서 좀 이슈화해서 좀 같이 매치라도 한번 해볼. 근데 이런 감정도 안 생기는 거야.
뭐냐 이게.
네가 좀 때려주면 안 돼?
될, 될까? 이천 온 김에 오늘 스파링이나 한번 할까 너랑? 알잖아 나 또 왕년에 또.
옛날
최우영 어 들어갑니다.
라이트 코너 쪽. 또 한번 라이트 가운데 빠져나옵니다.
유수한 직타격 놓치나요? 치면서 안면 바로 노려야 돼.
어퍼컷. 그러나.
아.
지금 내가 봤을 때 주먹이 날라오잖아. 이렇게 하면서 볼 것 같아. 내 스파링을 하자. 운동하고 뭐 웨이트도 좀 하고.
그래.
그리고 이제 가서 이제 너 괜찮으면 네가 저기 아수리나 뭐 황인수나 뭐 이렇게 네가 좀 봐.